안녕하세요. 철학관 수 두암 선생입니다. 사주명리학의 두암 선생이고요. 오늘은 오행 중 목화토금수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어, 목화토금까지 음, 잘 들으셨나 모르겠습니다. 자, 수는 우리가 오행 중에서는 그냥 그대로 물, 물로 이해하셔도 됩니다. 물입니다. 물은 흐르는 거다. 흐른다. 아니면 지금처럼 차가운 겨울을 나타낸다. 이 흘러다닌다. 그럼 이게 흐르는 건 뭐죠? 유통이다. 물은 먹는 거다. 음. 그 다음에 물을, 물은 우리가 저 외국으로 나갈 때도 물 건너 간다라고 하죠. 외국으로 나가는 거. 자, 이런 부분들이 수가 오행 중 자기 사주를 분석했을 때, 아직 초짜분들은 뭐 분석을 못 하시겠지만 어쨌든 이해를 할 때, 아, 그게 도움이 된다 그러면 이런 거를 그대로 쓰시면 되는 거예요. 사업을 할 때는 유통사업을 하시면 되는 거고, 아니면 먹는 사업을 하셔도 되는 거고, 아, 흐르는다 그러면 뭐 움직임이 있는 그런 일들을 하셔도 되는 거고, 늘. 아니면 무역, 유통 이런 게 다 동일한 거죠. 그 다음에 먹는 거, 그 다음에 바다 건너가면 내가 또 잘 되겠구나. 내가 수가 희신이면 바다 건너가서 뭔가를 하고 아니면 그걸 가져오는 부분, 어, 이런 부분들도 다 작동이 괜찮습니다. 또 수는 또 뭔가요? 차갑다 아니면 수평이다. 우리가 물반을 혹시 아시나요? 물반. 물반은 안에 어떤 기구인데 수평을 잡을 때 쓰는 거예요. 수평을 잡을 때. 그래서 우리가 수 자체를 우리가 법이라고도 또 칭합니다. 법관들. 아니면 또 수는 고요한 밤이기도 해요. 밤의 은밀한 부분들, 밤에 물론 도둑놈이 될 수도 있고 그 반대로 경찰관이 될 수도 있겠죠. 뭐 수사를 하는 부분도 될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수 자체를 우리가 어둠이다, 감춰져 있다, 보이지 않는다. 화가 있고 태양이 떠 있을 때는 알려주고 밝혀주고 보여준다면 수는 어찌 보면 어둡고 은밀한 거다. 이렇게 이해를 그대로 하셔도 되겠죠. 그 다음에 불은 확 타오른다면은 이거는 냉정하게 고요하게 사색을 즐기는 거예요. 우리가 봄, 여름이 되면 어떻게 돼요? 다 밖으로 놀러 가죠. 그죠? 들뜨게 되고. 이렇다면 수는 지금 어때요? 우리들? 막 놀러 다니기 좋나요? 오히려 집에 있거나 집에서 생각할 시간들을 막 갖는 게 이제 수의 오행의 작용이라고 보셔도 돼요. 그 생각하면 뭘 할 수 있죠? 아, 명상을 하는구나. 아니면 어, 내가 왜 태어났지? 나는 뭘 하고 살아야 되나? 아니면 내가 모르는 세상은 또 뭐가 있을까?
그 다음에 돈하고 관련은 없지만 이런 명리학 세계 자체를 우리가 수의 에너지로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명리학을 배우는 시점들이 본인들이 잘 보시면 수가 오는 해, 해자년이나 임계년이든 천간으로 오든 아니면 밑으로 지지로 해자년이 오든 이럴 때 또 이 명리학에 대한 어떤 관심도나 이런 철학적인 부분들의 관심도가 많이 올라가게 돼요. 이런 부분들도 다 연관이 있는 거네, 그죠? 음. 자, 그래서 우리가 수는 생명수다. 먹는 거, 생명을 유지하는 거네, 그죠? 그래서 먹는 거, 실제 그냥 그대로 물. 아까 얘기한 수가 어떤 지식. 그래서 수기가 잘 발달된 사람들이 대체로 보면 암기 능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암기력. 음, 그 다음에 우리가 수 자체가 이게 비밀스럽다고는 했지만, 음, 그래서 정신이 맑고 고결해요, 사람들이. 그 다음에 요거는 아까 얘기한 밤 시간이다. 어두, 어두우니까 당연히 그렇겠죠. 그래서 차, 차가운 겨울이다. 지금 굉장히 차갑잖아요. 그죠? 얼음과 같다. 그러면 여기 같은 경우는 러시아 이런 게 뭐 수에 해당하는 대표적인 나라겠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수사, 경찰, 법, 해외, 유통 이런 부분들이 자기와 수를 절대적으로 필요하거나 이럴 경우에 저런 부분들을 활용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수가 이게 재물이다 그러면 식당을 하셔도 되고 먹는 그에 대한 어떤 관련된 그런 부분들을 그대로 사업화 시켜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제, 옆에 이렇게 샘플을 제가 올려봤는데 이 부분을 보시면 자, 이 사주에 자, 다, 다른 건 모르셔도 됩니다. 아직 사주를 자체를 다 모르신다 하더라도 요게 항상 얘기하는 이 일간이거든요. 일간이 토로 태어났다. 그러면 재물에 해당하는 거는 요 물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특히나 여기 금이 금생수 해주고 있죠. 그래서 요 두 개가 잘 맞물려 있는 거죠. 그래서 수 자체를 우리가 사업의 방향으로 그대로 쓰셔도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그리고 이 사주가 사업할 수 있는 부분들을 먼저 봐야 되겠지만 뭐 그걸 떠나서 어찌됐든 수라는 게 내가 어떤 직업의 방향 아니면 사업의 방향을 쓸 수 있다면 아까 얘기한 부분들을 그대로 활용하시면 되는. 그래서 이 사람이 유통 사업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먹는 거와 관련된 이런 부분들을 그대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금을 가지고 유금이 요 금을 생각해서 금은 아까 쇠, 자동차 이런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자동차 뭐 이런 거와 관련해 가지고 유통사업을 한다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다 관련이 이렇게 생기게 돼요.
자, 그 다음 페이지는 우리가 반드시 또 외워야 되는 그 해당하는 부분들이죠. 그, 그래서 이렇게 보면 수 오행 중 수는 여기서 보면 지혜를 상징하는구나. 인의 예지신 중에서 어, 왜? 고요한 상태로 있다. 우리가 지혜가 밝아지는 거는 뭐 밝게 해도 되겠지만 어두울 때, 고요할 때, 사색을 시간을 가질 때 지혜가 더 깊어지게 되죠. 어, 지혜가 밝아지는 게 아니라 지혜가 깊어지게 되는, 이거는. 그래서 물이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사람, 이런 거는 지혜가 화려하진 않지만 깊이가 있게 이렇게 물이 스며들듯이 깊이가 있는 학문들을 하게 돼요. 어렵지만 고난이도. 그래서 금의 에너지와 수의 에너지가 적절하게 잘 조화가 될 때 수학의 깊이가 생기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수능 같은 거 보거나 하면, 아니면 고등학교 수학 이렇게 올라갔을 때 중학교 때는 분명히 수학을 잘 하시던 분들이 이 수가 없을 경우에 수학의 난이도가 올라갈 경우에 굉장히 힘들어하게 되는 경우들이 이제 왕왕 생기게 돼요. 음. 저 역시도 이제 수가 없다 보니까 중학교 때까지는 수학 자체를 어렵지 않게 했는데 고등학교 가니까 이제 어려워지기 시작하는 거죠. 음, 많은 노력을 함에도 불구하고 그 한계점이 점점 보이고 이게 고난이도 부분에서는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느꼈었는데 이 부분들은 수가 이렇게 내려가는 깊이를 내려가게 되는 부분들을 담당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혜로 또 되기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지혜로우니까 슬기롭고 계획성이 탁월하다. 어찌 보면 또 수는 또 차분한 성분이 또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차분하다는 게 똑같죠. 우리가 겨울 되면은 차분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름이 되면 방방 뜰 수밖에 없는 거고, 이 반대 성향들이 그대로 드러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기의 속성은 만물을 적셔준다. 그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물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죠. 끊임없이 흐른다. 기운으로는 지혜다, 총명이다. 그 다음에 바닷물, 물 자체로 그대로 보시면 됩니다. 시냇물, 지하수, 뭐 이슬 등이 여기에 다 속한다. 그래서 물 에너지가 좀 보충을 더 해야 되겠다 할 경우 우리가 물가에 살아라, 바닷가에 살아라, 그 다음 외국으로 나가라 라는 게 다 여기와 일맥상통하게 됩니다.
아니면 이제 뭐 수가 또 관으로 잘 돼 있을 경우는 만약에 또 더 필요할 경우는 어, 외교관으로 가셔도 좋습니다. 외, 외외로 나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또, 또 다 일맥상통하게 됩니다. 계절에는 우리가 겨울에 해당하고요. 그 다음 방위로는 북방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하루 중에는 밤, 시간으로는 아홉 시부터 한 시. 그래서 해시, 자시 이렇게 됩니다. 맛은 짠맛. 그래서 수기운이 필요하신 분들은 바다에 나온 음식이나 해산물, 그러니까 짭, 짠맛을 조금 더 보충해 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 수에 문제가 있을 경우에 신장, 방광, 수가 너무 많다든지 너무 많아서 좀 문, 사주에 문제가 됐다고 했을 경우에 신장이나 아니면 방광에 문제가 생기거나 화장실 자주 가시는 분들이 있죠. 수가 너무 많아서 문제가 됐다든지 할 경우에 그런 문제들이 또 생기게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골수, 혈액. 그 다음에 요 금수의 에너지가 잘 발달되어 있을 경우에 우리가 이게, 이게 뭐 정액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도 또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해생, 이렇게 신의 일주 이런 부분, 아니면 신금이 해월에 태어났다든지 그럴 경우에 우리가 정력가 뭐 이렇게도 됩니다. 대표적이에요, 저게. 그 다음에 숫자로는 일과 육에 해당하는 부분이구나. 그 다음에 아까 수평, 평, 평이라고 했는데 이게 평등하다. 막 뭐 평등하게 보겠다는 거죠. 우리가 뭐 지금 현재 뭐 실제는 뭐 그렇지 않겠지만 현실적으로는 그래도 우리가 법을 다루는 걸 평등하게 하려고 하는 부분들이 법이 이제 그런 부분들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음의 기운이 극, 극, 극에 이르러 한기를 생하고 뭐 이런 부분들이 있네요. 음. 그래서 수 자체를 너무 어렵게 보지 마시고 지혜와 위에서 내려가는 깊이를 보, 바라보게 되고 지혜 총명을 의미하고 암기력이고 먹는 거구나. 우리가 생명을 다루는 거구나. 그래서 우리가 수가 직업적 방향으로 갈 때는 만약 연구를 한다 그러면 어, 생명을 다루는 연구를 하세요. 뭐 이렇게 의미가 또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오행을 이해하는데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얘기 나온 부분들을 그대로 사주에서 동일하게 응용하고 그 다음에 해석하고 방향을 제시하고 이렇게 된다고 그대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오행 중 마지막 시간으로 수에 대한 부분으로 알려드렸고요. 다음에는 이제 또 다음, 다음 단계에 대해서 또 사주명리학에 대해서 이해를 가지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사주명리학의 두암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